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유대인식으로 샬롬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제자들에게 인사하실 때 샬롬 이렇게 인사하십니다. 이게 히브리어로 평안하뇨 이라는 뜻입니다. 평안하십니까? 샬롬. 네, 제가 오늘 교육부 헌신 예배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낮 예배 때 제가 이제 아이를 낳아서 처음으로 이제 첫 나들이로 아내와 함께 아이를 데리고 축복 기도를 받으려고 예배 중에 이렇게 딱 나오는데 아, 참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재작년에 제가 이 교회에서 결혼식을 올렸잖아요. 결혼했던 그 교회에서 또 이렇게 아이를 낳아서 같은 그 복도로 다 걸어 나오는데 아, 참 너무 감사한 마음과 여러 가지 마음들이 이렇게 뭉클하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철원교회 오면 제 아내에게는 물론 이 교회가 친정집과 같은 교회고 또 저에게도 있어 인생의 굉장히 중요한 순간들을 이 교회에서 맞이했기 때문에 저에게도 모교회와 같은 교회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어, 교육부 헌신예배로 드리고 있는데 어, 교회를 저희가 이게 판단을, 판단한다기보다도 그 교회가 어, 미래가 있는 교회냐, 살아있는 교회냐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척도가 있습니다. 두 가지 척도가 있는데 하나는 새벽 예배고요. 또 하나는 교육부 다음 세대입니다. 제가 철원교회 와서 새벽 예배를 요즘 나오고 있는데 새벽 예배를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저희 철원교회가 규모가 물론 철원 지역에서는 가장 큰 교회지만 서울에서는 중간 정도 되는 교회잖아요. 그런데 본당 아래층이 거의 백 명 가까운 성도들이 새벽에 나오셔서 이렇게 새벽 제단을 쌓는 모습을 보면서 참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오시는구나. 어려운 코로나 시대 속에서 서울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새벽 예배가 많이 죽었습니다. 인원들이 점점 줄어들고 저는 큰 교회에서 사역을 했는데도 철원교회에서 새벽에 나오시는 이 성도님들 수보다 훨씬 더 적게 나오셨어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참 우리 철원교회는 기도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살아있는 교회구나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늘 또 지금 이제 교육부 헌신예배로 드리는데 어, 우리 교사 선생님들이 또 한마음 한뜻으로 같이 똘똘 뭉치셔서 이 어려운 코로나 시대 가운데 내실을 다지고 더 이 신앙의 계승을 잘 이어나가서 정말 이 철원교회가 정말 갈수록 좋은 포도주를 내는 가나의 혼인잔치와 같은 그런 철원교회 교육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교육부 헌신 예배다 보니까 제가 자란 이스라엘에서 경험한 유대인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좀 어, 드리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는 선교사이신 부모님을 따라서 두 살 때부터 대학을 마칠 때까지 이스라엘에서 생활하고 또 유대인 교육을 받으면서 자랐습니다. 어, 근데 이 유대인 교육하면 우리 성도님들 좀 들어보셨겠지만 창의 교육, 뭐 하브루타 교육, 이런 여러 가지 유대인 교육이 굉장히 좋은 교육이다라는 어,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유대인 교육을 여러 가지 또 핵심을 이렇게 짚어볼 수 있겠지만 제가 볼 때 유대인 교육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정신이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유대인 교육의 정신에 굉장히 중요한 한 단어가 있는데요. 바로 후츠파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후츠파 정신이라고 할 수도 있고 후츠파라는 태도일 수도 있는데요. 이 후츠파라는 단어는 당돌하다 또는 건방지다, 뻔뻔스럽다 이런 뜻의 단어입니다. 유대인들을 대해보시면 굉장히 자신감에 차 있는 민족이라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어떤 사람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어린아이도 어른 앞에서 주눅들지 않고 당당하게 자기 의사 표현을 하는 그런 이 유대인들의 문화를 여러분들 보게 되실 겁니다. 바로 이것을 후츠파라는 태도인데요. 이 후츠파라는 당돌하다 못해 어떨 때는 뻔뻔스럽고 어, 건방져 보이기도 하는 이 태도가 어디에서 비롯되었는가? 이 당당함의 태도는 높은 자존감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자, 이 조, 높은 자존감은 어디에서 시작되는가? 바로 가정에서 시작됩니다. 가정에서 부모가 자녀의 기를 살려주는 교육을 통해서 이 후츠파적인 태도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애들은 가라! 어디 어른이 말씀하시는데, 이런 말들을 우리는 쉽게 들을 수 있잖아요. 유대인 사회에서는 어른과 어린 꼬마아이가 동등하게 사람 대 사람으로 대화를 하고, 아이가 떼를 쓰더라도 부모가 아이를 막 무작정으로 이렇게 권위적으로 혼을 내거나 강제로 뭔가를 하게 하기보다는 끝까지 대화를 통해서 아이를 설득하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가 어릴 때 실수를 많이 하잖아요. 실수를 할 때도 유대인 부모님들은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 실수를 통해서 또 격려해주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모습들이 바로 이 후츠파 정신의 어, 정신의 어떤 시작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결국 교육에 있어서 기를 살려주는 것이 그 아이가 충만한 자존감으로, 자신감이 넘치는 아이로 누구 앞에서도 당당하고 어떤 때는 뻔뻔스럽기까지 한 그런 자신감에 찬 아이로 자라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 이 후츠파 정신을 앞서 다룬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르실 때, 우리를 교육하실 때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도록 우리를 키워가실까라는 것을 한번 이 오늘 말씀 속에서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세 인물이 등장합니다. 사 장 말씀을 잘 다 전체를 읽어보시면 야엘과 드보라와 바락이라는 세 중심 인물이 나타납니다. 자, 이, 이 그림은 십칠 세기 천육백 년경에 네덜란드의 화가가 그린 그림입니다. 데브라이라는 화가가 그린 야엘과 드보라와 바락이라는 그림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술 작품에는 그 작가의 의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색채나 구도나 이 작품을 잘 유심히 볼 때에 그 작가의 의도를 읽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그림에서 특이한 점이 무엇일까요? 당시 남성 중심의 사회 속에서 여성이 남성보다 앞에 배치되어 있다는 것은 굉장히 특이한 점입니다. 야엘이라는 인물이 오늘 사 장 말씀을 읽어보시면 이 야빈의 군대 장관인 시스라를 말뚝으로 박아서 죽이는 여자입니다. 이 전쟁에서 아주 혁혁한 공을 세운 여인입니다. 이 야엘이 지금 이 말뚝과 망치를 들고 맨 앞에 그려져 있고요. 그 뒤에 드보라가 기도하는 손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 드보라 뒤에 마치 그림자처럼 서 있는 인물이 바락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바락이라고 하는 인물에게 좀 초점을 맞추고 싶습니다. 성도님들, 이 그림 보시면 바락이 어떤 모습으로 묘사되어 있나요? 좀 불안한 모습으로 서 있지 않나요? 저 눈빛을 한번 보십시오. 야엘의 눈빛처럼 아주 당돌하고 자신에 차, 차 있는 눈빛이 아니라 바락의 눈빛은 불안한 눈빛입니다. 눈을 어디에다 둬야 될지 모르는 불안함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바락의 얼굴을 보십시오. 반은 그림자가 져 있습니다. 그만큼 바락의 마음속에는 의기소침함, 긴가민가함, 여전히 불안하고 두려움, 자신이 없음, 이런 것들이 이 바락의 모습 속에, 이 그림 속에 묘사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사 장 말씀을 읽어보면 바락이라는 인물이 소, 의기소침하고 남자답지 못한, 사내 대장부답지 못한 모습으로 그려져 있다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사사 드보라가 전쟁에 앞서서 바락을 부릅니다. 그러면서 바락 보고 너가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락을 부르신 거죠. 그런데 바락이 굉장히 불안해하고 자신 없어하는 모습으로 드보라에게 대답합니다. 그러면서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않으시면 제가 가지 않겠습니다. 너의 고향 게데스로 가서 군대를 모집하라, 소집하라 라고 말하시는, 말하는데 바락은 드보라가 함께 가지 않으면 자기가 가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의 바락이 왜 이렇게 유약한 모습으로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의기소침해하는 모습으로 묘사되어 있을까? 저는 이 부분이 좀 주목해 보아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성경의 저자가 어떤 지명을 적고 또는 어떤 디테일을, 디테일한 설명을 적어 넣을 때는 괜히 적어 놓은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내용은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바락의 이 출신지가 어디입니까? 납달리 게데스입니다. 자, 납달리 게데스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할 곳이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자, 이 말씀에 따르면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도피할 수 있는 도피성을 마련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오늘날 말로 하면 과실치사가 되죠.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 그런 자들이 보복을 당하지 않도록 피할 수 있는 도피성을 마련하라 그러는데, 이 지도를 보시면 그 당시의 도피성들이 이 지도에 나와 있습니다. 저 남쪽에 헤브론과 베델과 세겜과 길르앗 라못, 골란, 가장 북쪽에 게데스가 있습니다.
자, 바락은 이 게데스 출신의 사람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삼십이 절에 따르면 살인자의 도피성 갈릴리 게데스라고 합니다. 오늘날 이 게데스의 유적지인데요. 어쩌면, 어쩌면 이 바락은 무지중에 살인을 저지른 자였을지도 모릅니다. 살인을 저지른 살인자가 게데스의 도피에 있습니다. 그 살인자 바락을 하나님은 부르셨습니다. 바락이 하나님께서 자기를 부르셨는데도 기꺼이 흔쾌히 나아가지 못한 이유는 그가 지은 죄 때문에 그 죄책감에 평생을 시달렸고 얼마나 죄책감으로 괴로워하면서 자신감도 없고 그의 마음속에는 늘 그 공허함과 허전함과 그런 마음들로 가득 찼을 그 바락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그러면서 게데스에서 군대를 모집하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바락은 감히 내가 살인을 저지른 이 살인자 주제에 내가 군대를 모집한다고 누가 모이겠습니까? 그러면서 바락이 드보라에게 사사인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않으면 아무도 나를 믿어주지 않을 거고 아무도 내, 내 말을 듣지 않을 겁니다. 라는 말을 어쩌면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결국 이 바락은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우리가 오늘 이 바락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늘 연약한 자, 부족한 자 또는 겸손한 자를 사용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게 되는데, 사사기 말씀을 특별히 보면 하나님께서 늘 하자가 있는 사람들을 부르셨다는 것을 그 공통점을 우리는 찾아낼 수 있습니다. 앞선 장 삼 장에 보시면 에훗이라고 하는 사사가 나타납니다. 왼손잡이 에훗입니다. 왜 왼손잡이라고 기록되었느냐? 오른손을 쓸 수 없는 자였기 때문에 왼손잡이 에훗이라고 불렸습니다. 한쪽 팔이 없거나 한쪽 팔에 장애가 있는 에훗이 하나님 앞에 사사로 들려 쓰는 말씀이 바로 전장 삼 장에 나타납니다. 오늘 장 바로 다음 장인 오 장에는 기드온, 큰 용사 기드온이 나타납니다. 그 큰 용사 기드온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지극히 작은 자요 우리 가문도 볼품없는 가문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늘 이렇게 하자가 있고 부족해 보이고 연약한 결점이 있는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사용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 스스로는 겸손할 수 없고 겸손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 겸손할 수는 없기 때문에 내가 겸손할 수밖에 없는 사람, 장애가 있어서 겸손할 수밖에 없는 사람, 오늘 바락처럼 부지 중에 살인을 저질러서 겸손할 수밖에 없는 사람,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내가 약할 때에 오히려 강함이다. 이 말씀이 우리의 약점과 결점을, 결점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일부러 그 약점을 사용하신다는 것을 오늘 이 바락을 통해서 우리는 읽어낼 수 있습니다. 바락이 그 이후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는 성경에 자세히 나오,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십일 장을 읽어보면 거기에 굉장히 재미난 예, 내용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아멘. 이 말씀을 보면 특이한 인물이 하나 나옵니다. 바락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앞, 이 앞선 바락의, 바락보다 앞에 나오는 이 기드온, 그 뒤에 삼손, 입다, 다 사사들입니다. 바락은 사사도 아니었습니다. 드보라 밑에서 의기소침해서 불안해서 남자답지 못한 모습으로 나타난 그 바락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믿음의 선진으로 당당하게 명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해줍니까? 결점투성이고 치명적인 결점을 가지고 있는 살인자였을지도 모르는 그 바락을 하나님께서 구렁텅이에서 끄집어내셔서 하나님의 믿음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셨다는 것을 이 히브리서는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신 후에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인 즉슨 하나님은 한 번 부르시면 끝까지 책임지고 견인해 가신다는 뜻입니다.
내가 불렀으니 될 대로 되라, 너가 알아서 해봐라, 이렇게 방치해 두시는 분이 아니시라. 계속해서 부족하지만, 실수하지만, 실패하지만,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기다려주시면서 오래오래 참아주시면서 때로는 어르고 달래시면서 그 사람을 마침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분량에까지 만들어 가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신학자 마틴 루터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할 대상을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사랑할 대상을 만드신다. 여기에 사랑받을 만한 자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다 사랑받을 만한 자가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디 사랑할 만한 자가 있는가 찾으시는 분이 아니라 사랑받을 자격 없는 자들을 사랑받을 만한 자들로 만들어서 사랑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게 됩니다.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교사로 부르시고 직분자로 부르신 이유는 우리가 알아서 신앙생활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시고 또한 이루시기 위해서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성령께서 우리를 견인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어, 다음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성지순례를 가시면 참 감동적인 장소가 있습니다. 어, 베드로 수위권 교회라고도 불리고 베드로 새사명 교회라고도 불리는 갈릴리 호수에 자리하고 있는 작은 교회입니다. 이 자리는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식탁을 차려주시면서 그곳에서 조반을 먹이시고 그 자리에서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셨던 바로 그 현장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찾아오실 때 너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세 번 부인한 베드로에게 묻지 않으시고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셨습니다. 그 주님의 질문에 베드로는 감화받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목숨까지 바쳐서 주님을 위해서 충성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 믿음에 도달할 때까지 하나님이 사랑할 만한 자로 만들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찬양 한 곡을 우리 성도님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 때로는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하고 참 하나님 자녀답지 못하게 살아갈 때 자괴감이 들 때도 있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너 왜 그러냐? 너 정말 그렇게 그렇게 살래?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길을 살려주시는 분. 할 수 있어. 내가 너를 책임지고 끝까지 그 믿음이 성장할 때까지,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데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찬양을 통해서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라는 찬양입니다. 하나님 제겐 참 두려운 게 많습니다. 잘 모르는 것도 너무 많습니다. 부끄러운 일은 헤아릴 수도 없고 지치고 힘든 때에도 그때도 의연한 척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제겐 참 두려운 게 많습니다. 잘 모르는 것도 너무 많습니다. 부끄러운 일은 헤아릴 수도 없고 지치고 힘든 때에도 그때도 의연한 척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좋습니다. 오 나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다행입니다. 오 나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좋습니다.
오 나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다행입니다. 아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합니다. 우리 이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이 은혜가 우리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